자, 오늘은 3월 10일 일요일 오후 지금 6시 반쯤 됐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서머 타임이 시작이 돼가지고 그래도 아직 바깥은 훤합니다. 제 나이가 이제 내년 7월이면은 만 60이 됩니다. 이제 60대로 접어드는 것이죠. 야, 50대하고 60대하고 어감이 너무 차이 납니다. 이제 60으로 접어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강에 이렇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 친구들 만나서 잡담을 나누다 보면은 뭐가 몸에 좋니 안 좋니, 무슨 비타민이 좋니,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에 피검사를 했습니다. 1년에 두 번을 하는데 한 번은 회사에 있는 그 보험회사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피검사고, 나머지 하나는 우리 그 주치의께서 1년에 한 번 하는 것보다는 6개월에 한 번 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2월 달에 한 번, 그리고 8월 달에 한 번, 1년에 두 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피검사가 나왔는데 수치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지금 화면을 이렇게 레코딩 하고 있는데, 녹화를 하고 있는데 화면을 같이 한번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난주에 피검사를 한 결과인데 뭐 벌써 빨간 게 보이는 게 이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죠? 여기 토탈 콜레스테롤 그래가지고 264가 나왔고, HDL 콜레스테롤, 요거는 좋은 콜레스테롤이죠. 청소하는, 혈관을 벽을 깨끗하게 하고 청소하는 콜레스테롤이 69인데 요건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40 이하가 정상인데, 그리고 triglyceride, 요거 중성지방이죠. 중성지방이 150 이하가 정상인데 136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검사를 하면은 요 세 개는 측정값입니다. 측정값인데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HDL이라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요거는 총 콜레스테롤 빼기 좋은 콜레스테롤 빼기 그리고 중성지방의 5분의 1, 요 136 곱하기 5분의 1 해가지고 그걸 뺀 값이 LDL. 그러니까 요거는 계산값이죠. 요거는 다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non-HDL 콜레스테롤 그래가지고 이 좋은 콜레스테롤 외에 총 콜레스테롤이 195가 되는 것이죠. 요거는 130 이하가 돼야 되는데 좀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검사가 조금 안 좋게 나왔는데, 지난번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번 거는 요거는 2023년 8월에 한 거죠. 238에 138, 160. 그러니까 지난주 거보다는 조금 좋게 나왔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좀 높습니다. 그리고 triglyceride도 108 이고 해서 저희 집안 내력이죠. 사실은 이 콜레스테롤이 좀 높게 나오는 것은. 그리고 요즘 이제 좀 논쟁이 되는 게 꼭 뭐 콜레스테롤 200 이하여야 되고 뭐 200 이상 되면은 약을 먹어야 되고 뭐 요런 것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어떤 유럽의 어떤 단체에서 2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10년 동안 추적해 가지고 그 콜레스테롤을 보니까 오히려 200에서 250 사이가 심장병이 제일 적게 걸린다라는 그런 통계도 있는 것이죠. 물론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꼭 그렇다라고 그것을 맹신할 수는 없지만은 요즘 또 그런 조사들이 또 연구들이 또 진행되고 있는 거 보면은 우리 회사의 어떤 사람은 이 콜레스테롤 절대로 신경 쓰면 안 된다. 이건 제약회사하고 의사들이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장사해 먹으려고 한다. 물론 또 너무 또 그렇게 극단적으로 나가면 안 되겠지만은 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다양한 지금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피검사를 하면은 제 어카운트에 요 Quest Diagnostics라 그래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결과가 제 주치의한테도 가는데 이제 다음 주쯤이면 전화가 올 것입니다. 이제는 약을 먹자고. <laughs> 이 스타틴 계열의 그 약이 이제 콜레스테롤 약인데 사실 콜레스테롤은 음식으로 뭐 20%, 또 간에서 만들어지는 게 80%라 그래가지고 음식을 조절하는 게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약을 먹는 게 가장 좋은, 뭐 떨어뜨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그 약이 이제 근육통을 일으키거나 또 간 수치를 높이는 그런 어떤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좀 꺼리는 편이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결과치가 나왔으니까 먹자고 하면은 다른 지금 이유를, 다른 핑계를 대지 못하고 먹어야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니멈의 미니멈, 뭘 먹는 선에서 타협을 아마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피검사를 보면은 여기 glucose라고 그래가지고 피 속에 있는 혈당량이죠. 이게 99 이하가 정상인데 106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날 피검사를 하기 전날 보통은 6시쯤 밥을 먹는데, 저녁을 먹는데 이날은 한 8시쯤 먹었어요. 뭐 한다고 좀 늦어가지고. 거의 그런 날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왜냐하면은 제가 옛날에 그 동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거 측정하는 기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평균치, 그러니까 보통 얼마 나오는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좀 요 신경을 쓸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은 뭐 봐도 잘 모르고 옛날에 한 번은 제가 이게 다 뭔지 한번 조사하고 공부해 본 적이 있는데 뭐 대부분 정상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신경을 안 쓰는데, 그래도 그 중에 이제 하나 신경 써야 될 것은 AST하고 ALT, 요거는 간 수치죠. 간 수치. 저는 뭐 술이나 담배를 안 하기 때문에 이 간 수치는 대부분 아주 정상적으로, 정상 중에도 아주 정상으로 대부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이제 요거는 소변 검사죠. 소변 검사. 근데 여기에 빨간 게 하나 있습니다. 색깔이 appearance, 그러니까 cloudy 하다는 거죠. 아주 탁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왜 탁하냐? 거기에 뭐 단백뇨가 있느냐, 단백질이 있느냐, 이 간, 이 신장이 그런 걸 잘 못 걸르는 그런 상태냐, 아니면 뭐 박테리아 같은 게 있느냐, 뭐 이런 거를 이제 보면은 다른 거 뭐 박테리아나 뭐 이런 거는 다 없는 것 같습니다. 단지 보이기에 이제 cloudy 하는데 이게 이제 일시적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다른 게 다 정상인데 뭐 단백뇨도 없고 뭐 박테리아도 없고 모든 게 다 정상인데 요것만 cloudy 한 거 보면은 아마 일시적일 수 있지 않을까. 나중에 이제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선생님이 이게 또 뭔지 또 좀 더 자세히 알아가지고 저한테 설명을 해주겠죠. 그리고 이제 남자로서 이제 중요한 게 이 전립선 염증 수치. 근데 4m가 정상인데 1.94니까 뭐 이건 아주 정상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또 다른 이제 피검사, white blood cell 백혈구, 그러니까 5.9, 3.8에서 10.8인데 너무 낮으면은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너무 높으면은 이제 백혈병이 되니까 요거는 항상 정상이 돼야 되고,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항상 보면은 다 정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검사는 요렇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 콜레스테롤 때문에 오피스에서 아마 전화가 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먹을 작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과다 보니까 이런 거를 수치를 이렇게 모니터하고 측정하고 기록하고 이런 거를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웹사이트에서 이렇게 해주기, 이게 해준 게 얼마 안 돼요. 한 2, 3년밖에 안 됐는데 한 3, 4년 됐나? 근데 그전에는 이 의사 선생님한테만 그 결과치가 가가지고 거기에서 제한테로 이메일을 보내줘야지 제가 이걸 볼 수 있는데 이제는 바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나 그전에는 제가 2001년서부터 이 피검사, 콜레스테롤, HDL, LDL, triglyceride, 그리고 glucose, PSA, PSA라는 그 전립선 염증, 이거를 기록을 했습니다. 참 별나죠? 참 별납니다. 2020년까지. 이제는 웹사이트에 다 나오니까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뭐 알다시피 이런 추이를 보면은 아, 내가 지금 뭐가 나빠지고 있구나, 좋아지고 있구나, 이런 거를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예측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점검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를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특이한 것을 알은 것은 뭐냐 하면은, 제가 한 15년 전에 무슨 비즈니스를 한다고 이렇게 1년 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너무 고생을 했거든요. 그때. 와, 그때 보니까 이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지고 특히 중성지방이 막 여기 보면은 지금은 뭐 100, 103 뭐 이렇게 아주 정상인데 triglyceride가 이게 막 190, 197 이게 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요때거든요. 2010년, 2009년, 2010년 요때 2008년에 했으니까 2009년도까지 했으니까 걸쳐서, 그러니까 이때에 너무 그때 위장병도 없고 이래가지고 그 중성지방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스트레스를 받는 게 몸에 참 안 좋구나. 너무 신경 쓰고 이러면은 참 우리 몸에 안 좋구나. 그것을 저는 이런 수치를 보면서 뼈저리게 공부를 한 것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너무 신경을 쓰면은 일단 잠을 잘 못 자죠. 그리고 먹는 것도 시원찮죠. 그리고 항상 뭔가를 신경을 써야 되니까 우리 몸에 있는 이런 피들이 잘 순환이 안 되고 그 신경 쓰는 뭐 머리로 몰린다든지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몸의 균형이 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뭐 좋은 것을 먹는 것도 중요하고 또 운동도 중요하고 하지만은 아, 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게 이게 참 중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총 의료 보조 장비들입니다. 이게 <laughs> 의료 장비는 아니죠. 의료 보조, 그 의료 측정 장비들. 요게 이제 혈압 재는 건데, 뭐 이것도 산지 벌써 한 14, 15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행히 혈압은 없는 것 같습니다. 120, 80 이하가 정상인데, 저는 뭐 128에 뭐 80, 뭐 79, 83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닥터 오피스에 가서 재보면은 다행히 뭐 혈압약은 먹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혈당을 재는 건데 아까 106 나온 거 그거 요런 걸로 재는데, 평소에 재면은 저는 뭐 101, 97, 어떨 때는 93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당뇨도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 피검사 할 때는 그 전날 뭐 너무 단 거를 많이 먹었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당뇨도 아직은 뭐 선생님 전혀 그런 언급도 없으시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 하면은 그 피 속에 있는 산소 포화도인데 보통 95 이상 되면은 이제 정상이라고 하죠. 심장도 제 기능을 하고 피 순환도 잘 되고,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입원하면은 손가락에 탁 끼우는 게 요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건데 뭐 심심하면은 이런 거 가지고 한 번씩 재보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살면서 이래 주위에 계신 분들을 보면은 제일 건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부모에게 좋은 건강을 물려받은 사람이 건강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아무리 운동하고 아무리 좋은 거 먹고 뭐 산삼 뿌리를 먹어도 그거는 못 따라갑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 라면만 먹고 가공식품 먹고 뭐 해도 뭐 전혀 뭐 담배 피우고 뭐 술 먹고 해도 아주 건강에는 이상이 없을 정도로 부모에게 아예 뭐 체질적으로 그렇게 타고난 사람, 건강 체질인 사람들은 제일 건강하고, 이제 두 번째로 그래도 같은 조건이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식단을 조절하고 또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 말을 잘 듣는 사람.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 항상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관찰하고 또 점검하고 하면서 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약도 먹고 하니까, 그래서 의사 선생님 말을 안 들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 말 잘 듣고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그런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들이 그래도 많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의사 선생님 검사도 잘 안 하고 또 먹는 것도 조절 못 하고, 그리고 운동이라고는 뭐 전혀 숨쉬기 운동밖에 못 하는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건강에 좀 약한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자, 이제 우리 중년 요 나이대가 되면은 자녀들 다 컸죠? 그리고 이제 노인으로 접어들기 전에 내가 원하는 대로 걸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요 나이가 지금 한 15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때 건강한 것이 제일 이제 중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래서 이 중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 어떤 인생의 어떤 성패가 좌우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중요한 때니까 뭐 저를 포함해서 우리 중년분들 조금도 기죽지 말고 하루하루 참 힘차게 알차게 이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뭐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우리가 하루하루 즐겁게 건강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